영상을 시작했고요. 자, 우리 다 같이 하나 둘 셋 하면 우리가 맞춘 멘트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 하나 둘 셋. 천세종 생일 축하해.
그 빠진 날이야, 그 빠진 날이야. 오늘이 바로 네 생일. 미역국 먹자, 미역국 먹자. 오늘 너의 탄생을 위해 생일 축하해, 생일 축하해. 오늘이 바로 네 생일. 너의 날이야.
아니 야.
아, 너 옛날에 못 봤구나.
성공. 나 물어보고 싶은 게 있는데 혹시 유튜브 좋아해?
좋아하지. 세종이 채널을 제일 좋아해.
아, 그래?
생일 축하해 미리.
혹시 하고 싶은 말 없어?
생일 축하해. 생일 축하해. 생일 축하해.
혹시 지금 너 생일 때문에 생일? 우리 세종이가 또 학생회도 하면서 많이 고생했지. 그래서 앞으로 평생
오빠가 태어나준 것에 너무 감사하며 이제 다음 생에도 꼭 나랑 같이 태어나기를.
뉴진스.
영광스러운 케이크를 받아서 너무 감사하고 저희 직속 받는 건 아니지만은 이 케이크를 사랑으로 인해서 너무 감사하고 저희 직속 선생님으로서 생일을 제가 축하함으로 인해서 너무 감사하고
생일 축하한다.
세종 선배의 생신 모든 이 전국 모든 이들이 축하해 줄 겁니다. 생일 친신 축하드립니다.
5년 만에 만났긴 했지만 그래도 약간 좀 저는 생일 축하한다고 생각합니다, 형님. 그래도 <laughs> 뭐만 했으겠다. 나의 그 아이덴티티가 있다. 이거.
근데 다른 건 모르겠고
예.
생일 축하드립니다.
영상을 시작했고요. 자, 우리 다 같이 하나 둘 셋 하면 우리가 맞춘 멘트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천세종 생일 축하해!
세종 생일 축하해!
세종충의 다이어리 구독과 좋아요!
그럼 저랑 같이 하는
다음 달에 출근하십니까?
출근은 아니지만
와! 야, 가지 마시고 너가 오래 했으면 너.
왜?
잠깐만. 잠깐만. 보여줄게, 앉아봐요.
세종아 일로 와봐. 20분 뒤에 같이 가는 거 어때요? 저랑 같이.
그래, 20분 뒤에 같이
그러니까 반반.
아무튼 인싸구나.
야, 뭔 소리야 이게?
유진이 뭐 쓸 거야? 유진아 화면 있다.
유튜브 행동 그만.
멈춰! 이게 내 직업이야.
너무 재밌어요.
이렇게 하는 건가 유튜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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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렇게.
사진이 안 보이잖아요.
아, sorry sorry sorry. I mistake.
여기까지.
아, 덥다 근데 야 이제 진짜. 안녕하세요. 아무튼 이제 메이드 카페도 이미 예약을 했어.
아씨.
안에 소리가 들리는데요. 누가 있나 봐요. 들어가보죠. 안녕하세요.
Oh, it's the Rocket Boy.
마음 같은 거 보이지 않는 거 날 사랑한단 말 뱉고 나면 먼지처럼 사라져버리는 마음 같은 거 날 사랑한단 말 바람을 타고 멀어져 또 흩어져 가는 불안했어. 너의 그 말들이 너머의 마음이.
이거 세종이 아니야?
나처럼 귀엽긴 하네.
또 눈을 감으면 꼭 없던 일처럼 쉽게 사라질까 두려웠나 봐.
이거 좀 나쁘지 않지 않나?
나빠. 이거.
이제 메이드 카페 가볼 건데요. 가시죠.
안돼!
날 왜 이런 데 데려오는 거야?
너 왜 그렇게 뛰고 계시죠?
메이드 카페 늦었거든요.
왜요?
또 병신이.
죄송.
착각해가지고.
진짜 가시죠. 죄송합니다. 냥냥.
넣어드려도 괜찮을까요? 그럼 해보겠습니다. 세모 키라키라 키라키라 피리피리 피카피카 찌리찌리 세모 오이시쿠나레
키라키라. 피리피리. 피카피카. 찌리찌리. 세모 나레 오이시쿠 나레 뭐해 뭐해
그러면 부디 맛있게 드셔주세요, 용사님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냥 얹으면 되잖아. 머리 위에 얹으면 되잖아.
너무 멋지십니다. 너무 잘 어울려요. 반짝반짝.
아, 반짝반짝. 반짝반짝.
아, 귀여워. 마늘짱 너무 좋아. 여자친구가 돼. 공주님, 옥구상은 저밖에 없는 거 확실하죠?
옥구상은 뭐예요?
안 해요.
아, 안에는 없죠.
옥구상은 내가 one and only.
너무 힘들었고요. 너무 힘들었어요. Flirting 공격에 아주 숨을 쉴 수가 없더라고요.
쟤는 또 왜 저러냐고.
안녕? 이거 다 아프냐?
우리 아플 나이 27살이잖아.
안경 바로 아니.
아, 뭐야, 그게 끝이야?
갑자기 1점.
야!
아, 딱 보이잖아, 근데 이 안경 바뀐 게.
아니, 난 아래서 풀고 있었지, 이렇게.
아이. 뭐 들고 그냥 이렇게 쓰면 돼. 뭐 어려운 거 아니잖아. 다 받아.
별로 안 창피한데 세종아? 이 정도면 뭐.
그럼 네가 이거 할래 그러면?
아니 그건 아닌데. 그건 아닌데.
아니야, 혜준아 좀 창피할 것 같아 이제.
아, 얼굴이 있는 줄은 몰랐네.
얼굴 있다고
혜준아 좀 창피해 이제.
아니 얼굴 있는 줄은 몰랐잖아.
주인공
방해.
얘들아, 제대로 펴야 보이지 글씨가. 세종이 생일 축하합니다. 우!
약간 힙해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왜 갑자기 나 안경 좆 같은 거 썼어? 아니 너 빼고 너도 좆 같긴 해.
안녕.
안녕. 잘 가.
안녕하세요.
너무 안 찍어놓은 것 같아서. 아, 예, 가셔도 될 것 같아요.
아유. 아유.
혹시 저거 노란 안경 아래를 한번 봐보시겠어요?
이거?
마음 같은 거 보이지 않는 거.
근데 이런 비쌀만하네.
그대 잠든 모습 그대 잠든 모습 바라보다가 입 맞추고 날아오고파.
한번 잘 들어보세요.
아직은 준비가 안 됐다고요. 이는 맘을 멈출 수가 없을까? 어쩌니.
나 후렴 불러봐도 돼?
어, 그래. 이따 한번.
소용돌이쳐 어지럽다고.
네 맘의 비밀번호는 알고 싶지만 너를 고민 고민해도 좋은 걸.
어씨, 이거 이 소리 들린다. ASMR 같아.
Havana, you're my Havana. 그대의 미지의 그 눈빛. 괜찮아, 그런 부담 갖지 마. 어차피 지금 나도 남자친구 하나 없.
항상 해봤어. 근데 오늘도 천만 쉴 수 있다는 거. 를 뿌리고.
진짜 좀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아, 네.
잘 들어가시고요.
안녕, 안녕.
네, 나중에 봬요.
네, 바이바이.